여러분 어색하니까 박수 한번 칠게요. 감사합니다. 저희 액션스타 이성용이 이제 4개월의 대장정을 마쳤습니다. 뻔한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즐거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처음 보신 분도 계실 거고 처음이 아닌 분들도 계실 텐데 저희가 정말 짧게 감사 인사 한 마디씩 드리고 싶어서 먼저 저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제 나이에 동방신기 옷도 입게 되고 그래서 이렇게 액션도 배우게 되고 너무 감사하고 유쾌하고 즐거운 공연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객석 메꿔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또 끝까지 4개월 동안 행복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제가 애매하게 해버려서 우리 슈퍼루키 재훈 씨.
아, 네. 안녕하세요, 정재훈입니다. 연습 기간까지 한 6개월 정도 함께했습니다. 1년 반, 네, 1년에 반 정도를 함께했는데 너무 즐거웠고요. 선배님들 얻어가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다음에 또 좋은 작품으로 만나고 싶어요. 기회가 된다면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갈까요? 우리 세정이를 마지막으로.
저 윤춘이었고요. 4개월 동안 함께해서 <laughs> 즐거웠고요. 좋은 훌륭한 연출과 좋은 배우들과 또 똑똑한 또 협력자들을 만나서 또 행복했던 공연 같습니다. 네. 다음 또 공연, 네, 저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네, 장철구 역할의 김주일입니다. 네, 저 또한 연습 2개월, 공연 4개월 하면서 너무 좋은 형들, 되게 좋은 동생들 만나서 너무 좋았고요. 네, 다음에 또 더 좋은 작품으로 또 뵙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울지 마, 울지 마.
하라고. 아, 박선배 역할의 김동민인데요.
그냥 순수한 선배를 4개월 동안 할 수 있어서 되게 행복했고, 중간중간에 불미스럽게 이제 부상 입었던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 친구들하고 더 많은 시간을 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전 가장 아쉬운 게 그 점이에요. 그 친구들 빨리 쾌유해서 더 좋은 작품으로 같이 만났으면 좋겠고 여기 계셨던 분들 또 무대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세정입니다. 제가 감히 소담이라는 역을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다음에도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코믹으로 이렇게 컨셉이 코믹이고 액션으로 포장이 되어 있지만 같이 부딪히고 싸우고 그러면서 액션으로 싸우고 그러면서 서로 의도치 않은 부상도 있고 그러면서 더 많은 깊은 정이 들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앞에서 보셨으니까 같이 공감해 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여기 참여 못한 친구 너무 아쉽고 그리고 절대 여기 인사 시키지 말라고 했던 또 부끄러운 친구들도 있어서 그리고 무대 뒤에서 항상 고생해준 저희 음향하고 저희 영상 많잖아요. 영상이랑 음향 맡아줬던 그리고 또 조연출 해줬던 연출님 그리고 전체적으로 그냥 박수 한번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저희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저 아시죠? 제가 할게요. 감사합니다.